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이십구 개월 만에 십억 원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를 보고 안도하는 건 이릅니다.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대출 규제가 촉발한 구조적 변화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 그 여파가 서울과 수도권 전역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정부는 가계부채 급증을 억제하기 위한 초강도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핵심 내용은 명확합니다. 앞으로 모든 주택에 대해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육억 원까지만 허용됩니다. 과거에는 지역별 가격대별로 담보인정 비율, 즉 엘티브이가 다르게 적용됐지만 이제는 일괄 제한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려면 적어도 사억 원 이상의 현금이 필요합니다. 십구억짜리라면 구억 원 이상을 현금으로 준비해야 하죠. 당연히 고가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급격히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수치도 이를 증명합니다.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억 삼천여만 원을 기록했지만 규제 직후인 팔월에는 구억 팔백이십삼만 원으로 급락했습니다. 무려 삼십이 퍼센트 하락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후 처음으로 서울 평균 아파트값이 십억 원 밑으로 떨어진 사례입니다. 거래 흐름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분석 결과 규제 발표 이전에는 전체 아파트 거래 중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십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 매물이었지만 발표 이후 이 비중은 십육 점 칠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반면 오억 원 이하 아파트 거래 비중은 삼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껑충 뛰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많이 팔린 단지를 보면 성북구 돈암동 한신 한진, 강북구 미아동 삼각산 아이원, 관악구 봉천동 관악 푸르지오, 노원구 중계동 중계무지개 등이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이들 아파트는 전용 오십구 평방미터가 육억 원대, 전용 팔십사 평방미터도 팔억 원 이하로 거래됩니다. 딱 주담대 육억으로 커버가 가능하거나 부담 가능한 수준의 자금만 추가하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실수요 적정선에 있는 단지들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실수요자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마냥 방일 수만은 없습니다. 문제는 이 규제가 실수요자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새 아파트에 당첨된 이들이 자금 대출을 육억 원 이상 받을 수 없어 계약을 포기하거나 전세로 돌아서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청약 당첨이 로또라던 말, 이젠 현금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부동산 카페 곳곳에서는 잔금 대출 거절로 계약 해지를 고민하는 사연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금 반환 문제도 여전히 불안 요소입니다. 집을 팔아 전세금을 돌려줘야 하는 집주인들이 고가 매물의 거래가 막히면서 유동성의 어려움을 겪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그 여파는 전세 시장에서 월세 전환으로 이어지며 세입자들의 주거비 부담을 높이는 악순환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은행이 발표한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칠월 한 달 사이 무려 십일 포인트 하락하며 삼 년 만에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 심리가 빠르게 얼어붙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번 규제를 기점으로 실수요 위주의 시장 질서가 자리 잡고 장기적으로는 거품 제거와 안정적인 가격 형성이라는 순기능도 기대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결국 핵심은 정책의 방향성과 속도 조절입니다. 무작정 죄는 방식은 실수요자를 옥죄고 너무 완화하면 다시 투기 수요가 몰려듭니다. 그 균형점을 찾는 일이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대출 육억 제한 조치는 단기적으로 고가 수요를 억제하고 중저가 실수요 중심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잔금 포기, 월세화, 계약 해지 등 우리 생활과 맞닿은 현실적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관건은 가계부채를 안정시키면서도 실수요자가 숨 쉴 수 있는 틈을 어떻게 열어주느냐입니다. 오늘도 뉴스앤뉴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대한민국 부동산의 진실과 변화 가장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